길구봉구 대기실 어디예요?
길 따라 쭉 가셔서 오른쪽으로.
맞습니다. 대기실 갑시다. 안녕 진영아.
아, 오빠!
아, 안녕.
오빠인지 몰랐어.
나도 난지 몰랐어. 길구봉구 대기 어디 있어?
길봉 여기 있어요.
인사를 왔어 미리.
잠시만요.
아니야. 어디 있어? 어이구 형님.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에?
여러분 살 많이 뺐잖아요, 형님.
MC배 TV 촬영 중이어서.
안 가져가도 오, 형.
봉구. 봉구야.
어.
아니.
아.
잘 지냈어요?
형, 아.
아, 찍어야지. MC배
살 빠진 것 봐, 형,
볼 때마다.
TV.
진짜.
아, 저 유튜버로 변신해서 지금 MC배 TV.
형 유튜브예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먹고 살아야지.
잘 지냈어요?
아, 잘 지냈지.
와가지고. 아니 신경 쓰지 마 이제. 요즘에 이렇게 노멀한 등을 가리고 이렇게 안 보여서 요즘.
아, 신경 쓰여? 아, 그래?
너무 형 기울어져 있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 요즘 이렇게 흔들려야 이렇게 좀 좋아하시더라고.
이렇게.
유튜브 유저들은.
아.
아 원래 너무 멀어갖고 지하 4층 안 내려오는데 길구 봉구 온다 그래갖고 내려왔네요. 아 노래 좋은 좋다. 알았다면.
응?
알았다면.
알았다면 좋다.
아, 그래요?
잘 지냈어?
형 좀 이따 좀 불러줘요.
아파 보이네. 어?
이따 좀 불러줘요.
나보고 불러달라고?
이게 지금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아, 형 근데 살 진짜 많이 빠졌네요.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아니 저기 갈미씨 보여드리려고.
아, <laughs> 아 맛있게 먹었지.
과메기 잘 드셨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사랑이.
아,
나도 오늘 저기 짱구 복장 올 줄 알았거든 형이.
아, 아 빌려줄까?
아, 그 너무 노멀하게 하고 와가지고 와서.
오늘 둘이 약간 비슷한데요, 오늘?
그러니까 오늘 딱
예.
어,
아까 인스타 예고를 올리더라고요. 비슷할 것 같아갖고 맞췄지.
파스텔 톤으로다가.
라이브야 이게? 라이브?
아니요, 라이브 아니에요.
그럼 진짜 찍어야
유튜브 채널 만들었는데 구독자가 지금 거의 홍보 한번 해드려? 길구봉구 신곡?
어, 해줘.
길구봉구 신곡.
아, 살짝 부르면 되는 거야, 살짝?
그러니까 아니야 부르지 마세요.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부르지 마? 어, 그냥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불러. <laughs>
이런 너의 맘 알았다면 <laughs> 이제 알게 된 너를.
아니 목 쓰지 마. 좀 이따 써야 되잖아.
네네.
와가지고 아니 형 사인 받으려고 와가지고.
네네요.
아 요즘 채널, 아 유튜브 채널 말고 사인 MC 배로.
아, 유튜브 채널인데 해줘야지. 응.
네.
아, 뭐 MC배로 검색하면 나와?
MC배 구독 안 하셨어요 아직도?
해야지.
구독자가 지금 골드 버튼이 목표인데 지금
진짜? <laughs>
그럼
그래도 저기 700 그래도 720명.
700 700.
이거 뭐라고 써야 돼?
720명. 아, 사인만 해주세요, 사인만.
응.
그리고 이거 형님 완전 딩동형하고 길구봉구 완전 좋아하는 팬 둘경님 아세요?
아, 알지?
알죠, 알죠.
<laughs> 이거 받아.
둘경님이 오늘 나온다고 지금 신신당부했어요 지금. 둘경님. 둘경으로 사인 하나 해주세요.
자,
둘경으로. 둘경 누난가?
불경님.
둘경님.
감사합니다. 진짜 둘경님. 둘경님 보고 계시죠? 성공했습니다. 길구봉구 만날 때마다 생각난 둘경님이 먼저 생각나, 길구봉구보다.
그죠?
우리도 그래.
우리 <laughs> 아, 그래?
우리도 길구봉구 하면 둘경님 생각나.
그 정도야? 와가지고 이제 받았습니다.
<laughs>
꼭 전달하겠습니다. 오늘 형이 저기 9시 반에 생방송 하시거든요.
그립 얘기해도 되지?
어떻게 알아요?
아, 다 알지.
그립. 야, 모르는 게 없네.
다 알겠지. 아, 형 하는 거 다 보고 있지.
그립을, 그래요? 그 한마디 해줘. 그립. 뭐 그립.
그래, 지금 뭐야 그 MC 딩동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MC 딩동 팔로우 좀 부탁드린다.
그립 하시는 뭐지? 그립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
형 요거 따로 해야겠다. 왜냐하면 이게 끝나고 이렇게 해야 돼.
네.
그립은 세로예요, 형님.
네, 여러분. 그립에서 MC 딩동을 팔로우하세요. 아, 어마어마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요.
뭐 얼마 전에 보니까 막 강아지 관련된 것도 했었고,
그럼요.
오, 어떻게 다 하네, 다 하네.
그리고 또, 아, 다 알지. 아, 오늘 아까 뭐 판다고 올렸는데? 아, 까먹었다 갑자기.
아, 오늘도 어마어마한 상품 지금 팔고 있습니다, 이미.
네. 네, 지금 팔고 있어요.
맞아요. 이 영상을 제가 전달해야 돼요.
아까 MC배도 하나 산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모르는 게 없으시구나, 역시.
네, 뭐 그 아버님 갖다 드릴 거예요?
그래.
네. 네.
<laughs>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laughs> 네.
MC 딩동 팔로우도 해주시고 길구봉구의 신곡
네. 알았다면도 많이 들어주시고.
알았다면 좋습니다. A 시청자가 바로 이분이시거든요. 이분 둘경님.
아, 둘경님. 맞아요. 둘경님 그림 많이 하세요.
맞아요.
네.
그립 A 시청자인데 길구봉구 나온다고 소문 듣고 달려왔습니다.
<laughs>
둘경님 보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길구봉구 알았다면 어떻게 부르죠?
알았다면. <laughs>
5, 6, 7, 8.
이런 너의 맘 알았다면.
근데 아까부터 왜 형 혼자만 부르세요 계속?
내가
<laughs> 계속 혼자 여기 봉구는 지금 <laughs> 뿅.
전 컨셉입니다. 전.
안녕. <laughs>